네, 우리 다음 정보는 우리 설아 씨가 준비하셨다면서요.
네, 바로 제가 준비했는데요. 옆에 계신 깨비깨비님 박수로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깨비깨비 김유진입니다.
네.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이 시간이 제일 즐거워요.
그러니까 예명도 되게 특이하신 것 같아요. 깨비깨비님.
그냥 사람들이 쉽게 접근하라고 그냥 깨비깨비로 했습니다.
아,
근데 정말 죄송한데 정말 약간 정말 깨비깨비 같으세요. 되게 잘 어울리세요.
<laughs>
뭔가 되게 깨비깨비 같아.
감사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어거지로 우겨넣지 마.
<laughs> 아니 뭔가 아니 눈이 되게 장난스러우시면서 약간 되게 가까이서 보면 되게 어린 느낌이 있어요.
안 어울리니까. 네.
약간 그 도깨비 같은 아닌가? 그 좀 어린 아이들의 그런 천진난만한
맞아요.
도자는 빼라고.
깨비 깨비.
깨비 깨비만 해.
아니, 저도 처음에 찾아뵀을 때 오히려 친근감이 갔던 이유가 그거 하나였어요. 어렸을 때 우리 이거 많이 하잖아요.
응. 그 아름다운 도깨비 깨비 깨비 깨비.
이상하고 아름다운 도깨비 나라. 이거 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우리의 궁합을 좀 봐달라고 부탁을 좀 드려봤거든요. 궁금하시죠?
아, 우리 또 궁합 보기는 또 처음이잖아요.
<laughs> 예.
항상.
궁합을 봐서요. 잘 맞는 사람들끼리 자리 배치를 한번 다시 해보죠.
그래 볼까요?
네.
<laughs> 사주 없이도 괜찮아요?
예, 예.
정말요? 원래 사주 넣어야 되지 않나요?
신점은요, 그냥 사주 없어도 그냥 보면 나오는 거라서요. 뭐 장수원 씨랑 강예빈 씨는 그냥 먼저 말씀드린다면 좀 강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마음이 좀 여리고 사람 때문에 좀 많이 좀 상처받으신 것 같고요.
네.
삼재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뭐 나쁘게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복삼재도 있고 악삼재도 있고 평삼재가 있는데 그래도 예빈 씨는 그 복삼재로
네. 네.
아, 악삼재가
들어가니까 예,
올해요?
아니구나.
괜찮은 사주기 때문에
아쉬워요? 제가 악삼재가 아니라서? <laughs> 네.
성준도 어차피 지금 때는 아니지만 지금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번 연도는 좀 괜찮죠.
네.
예전보다 조금 슬럼프가 있었다면 이제 방송 활동도 좀 더 많아지실 거고요.
그래요. 전 올해가 제일 안 하고 있는데 지금 데뷔한 이래 거의 방송 활동을.
네, 이제부터 시작하실 거고 좀 있으면 좋은 소식 좀 들리실 거고요.
아, 그래요?
남자 때문에 좀 눈물 날 일은 좀 많지만
아, 지금 무슨 소리?
그래.
<laughs>
올해, 아니, 올해 조용히 좀 해.
남자 복이 없어.
<laughs> 조용히 좀 해. 아, 진짜.
근데 내가 옛날에 만났던 남자 아는데 진짜 남자복 없는 거예요.
침 나올 뻔했어. 아니, 나 만났던 남자를 안다고?
응, 사귀었던 남자.
니 어떻게 합니까? <laughs>
네, 알아요.
다 소문났어.
나 당황스럽네.
장수원 씨는 이번에 성주운 들어오시니까 그래도 뭐랄까요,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시는 건데 이번 연도가 그렇게 좋다고 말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씩 운이 들어오시는 게 때문에 다음 달 우리 저희가 말할 때 음력으로 말할 때 3, 4월 달 되면 좋은 소식 들어오시니까 뭐 나쁘지 않죠.
네.
7, 8월만 좀 조심하시면 수원 씨 같은 경우는 좋은 일들이 좀 있을 거니까 7, 8월만 조심하시면 되고요. 예전에 조금 뭐랄까 뭐 트라우마 같은 게 사람 때문에 조금 마음 아파셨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사람들이랑 돈 거래만 안 하시면 괜찮고 좀 욱하는 성격이 없지 않아 있어서.
오빠가요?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좀 웃겨서 저희한테 이렇게 하는 거죠. 그치, 저희 싫어하죠?
좀 그런, 아니죠.
정확히 하시네요.
좋아하시죠. 그래서 그런 것만
아, 진짜 욱해요?
욱도 하고 돈거래도 좀 많이 빌려줘서 못 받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좀 안 하시면 괜찮고요. 두 분이 궁합이 보기에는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두 분이 좋으시죠?
네.
뭐 겉궁합은 좋은데 속궁합은 잘 모르겠지만 두 분이 좋죠.
아, 속궁합은 다음에 한번 제가 한번 들어보고.
속궁합으로는 안 좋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럼 저희가 이제 궁합이 좋다는 거예요?
예, 두 분 다 수원 씨가 조금 뭐랄까 아픔을 어루만져주는 그런 형국이라서 두 분이 맞으시죠.
그러니까 내가 인내한다는 얘기잖아요. 맞춰준다는 얘기잖아요.
내가 맞춰지지. 솔직히 물고기 소리 듣고 이런 고등어 소리 듣고 비린내 난다고 그러는데 나한테
제가 사람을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하진 않았잖아요.
기분 나쁘지? 그거 비린내 난다고 하면 누가 좋아합니까
그래요?
아니, 저렇게 싸우는데 궁합이 괜찮은 거 맞나요?
그거? 어?
아, 좋죠.
아,
이게 좋은 거예요?
요런 게 케미예요.
아 맞아.
네.
네.
케미 돋는다.
손님들도 어차피 뭐 사업을 하신다던가 같이 친구끼리도 궁합을 물어보잖아요.
네.
어떤 분 봐드리면 되나요?
그러니까
여기 중에서 가장 궁합이 잘 맞는 사람.
서로끼리 제일 잘 맞는.
그냥 말씀드린다면 강예빈 씨랑 그렇게 맞는 분은 별로 없는데 솔직히 말해서 자기 주관이 강하셔서
아, 여기서 왜요?
제가요?
아니 그렇게 좀 다 기가 세신 분들이 있어서 조금 맞는 분은 그렇게 말씀드리기 않겠지만
그래요. 맞아요.
네.
제일 안 좋은 분은 두 분이 제일 안 좋고요. 지한 씨랑 설아 씨랑 제일 안 좋고요.
네.
오.
우리 둘이 궁합이 안
저희요?
네.
좋아요?
언니 또 꼬리치고 있어. 이 언니 병이요, 병. 맨날 그래. 남자 보면 저래요. 또 그런다, 또.
서로 나 잘났다는 형국이기 때문에.
아, 근데 너무, 너무 용감하시다,
아니요, 아니요.
아, 너무 잘
진짜.
진짜 아니요.
맞춰. 아, 선생님.
난 정말 못났어요.
왜요?
지한 씨는 정말 훨씬 저보다 존경합니다.
아이고, 또
멋있는 여자예요.
속에 있는 마음이랑 반대로 얘기하네.
내가 봤을 때 나는 지금 이러는 거 보니까 저봐 눈빛 봐요.
거짓말장인 것 같으신데.
지금 어떻게 사람을 한번 긁을까? 지금 눈빛, 메로. 야, 너 일로 와.
여기서 최설아 씨가 제일 강하시잖아요.
아니, 근데 진짜 용감하시네요. 다 맞추셨어. 아니야.
와, 아니 진짜 <laughs> 끝나고 보자.
이지한 씨랑 강예빈 씨도 맞고요. 황지영 씨도 맞으시죠?
열받아.
황지영 씨가 조금 맞춰주는 여기서 형국이니까 조금은 딴 분이랑은 황지영 씨가 다른 분이랑 좀 맞추실 거예요.
네. 아, 맞아요.
근데 두 분만
네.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은 성격이 너무 강하셔서 내 주장이 강하시다 보니까 여기서는 모르겠지만 저는 두 분이 좀 티격태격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조금 하실 거예요.
제일 안 맞는다는 거죠?
그럼 이럴 땐 방법은 뭐예요? 그냥 한 판 떠야 되나요, 그냥?
그냥 안 보면 돼요.
<laughs>
안 보는 게 서로 속 편한 거.
오늘 이렇게 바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